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사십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오백사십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면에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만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특별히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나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 이 세상의 것으로는 오히려 평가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것을 가졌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보통 사람이라면 가보로 대대로 물려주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최고 가치 있는 것, 가장 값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부동산이 가장 가치, 값어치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내 수중에 있는 어떤 다이아몬드 같은 보석이 가장 값이 나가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 사람, 믿음의 조상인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이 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에 가장 가치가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삭이나 야곱 그리고 요셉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거부였습니다. 권력이나 명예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의 공통점 하나는 세상의 것을 가장 값어치 있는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하는 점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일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 땅이나 물질, 보석을 가장 값어치 있는 것으로 여겼다면 그 후손들에게 이것만큼은 너희들에게 물려주고 싶었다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삭이나 야곱, 이삭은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해 주었고 야곱도 마찬가지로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해 주었으며 요셉은 우상으로 가득 찬 곳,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 뼈만이라도 나를 데려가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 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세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이 믿음의 조상들이 가장 값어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가질 수 있는 것은 다 가져봤고 누릴 수 있는 것을 다 누려봤던 사람들이 자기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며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축복해 주었다는 것은 정말 가장 멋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역시 그래야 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믿음의 가치를 알아볼 것이고 그 믿음의 가치를, 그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물려주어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왜요? 믿음이 가장 값어치 있는 일이기 때문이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마저도 믿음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 부, 명예를 가지는 것이 더 먼저라고 여겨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 믿음보다는 먼저 성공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믿음의 조상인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을 본받아 우리의 고귀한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받을 수 있는 이 축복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물려주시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 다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받아 믿음으로 살며 믿음으로 하늘과 땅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부모인 우리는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모세의 유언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없는 곳, 세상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으로 이 뼈만이라도 데려가 달라고 요셉의 유언을 우리는 깊이 한번 새겨보아야 합니다.
만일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지 아니하면 우리 자녀들은 어디에서 놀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교회나 믿음 안에서가 아닌, 하나님의 품이나 하나님의 손이 아닌 세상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으로 달려나가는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쫓아 따라 살려고 하는 우리 자녀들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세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명을 이루는 곳이지 우리가 그 세상을 쫓아가는 곳이 되어서는 절대로 아닙니다. 세상은 참된 소망이나 참된 복을 우리에게 주지 못합니다. 영생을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세상만 쫓아다녀 보십시오. 그 결론은 어떠하겠습니까? 실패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아무런 생각 없이 쫓아가려고 하는 우리 자녀들을 붙잡고 그들에게 무릎 꿇어 그들에게 부탁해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가져야 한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자고. 하늘의 축복을 받은 자가 되어달라고. 그들에게 믿음의 마음, 그들에게 믿음의 마음, 그들에게 믿음의 마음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믿음은 영생을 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받은 상처를 치유하는 능력도 믿음 안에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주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을 실상으로 변화시켜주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고, 믿음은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해줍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줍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영생의 삶을 살도록 해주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좋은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어찌 보면 우리 부모의 사명은 우리 자녀들을 살리는 것, 우리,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영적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물려주는 것 아닐까요? 우리 부모로서의 사명을 다하십시다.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십시다. 우리 자녀들에게 영생을 물려주며 하늘의 놀라운 축복을 물려주십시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며 우리의 가정이 구원을 받는 귀한 믿음의 반열에 들어서는, 구원의 반열에 들어서는 놀라운 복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늘 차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줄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 부모의 믿음을 잘 물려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얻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